오늘 밤 열 시 삼십 분 한국 vs 중국 조 일 위 걸고 외나무다리서 맞붙는다. 뉴스 일. 인사이트 황기현 기자. 물러설 곳은 없다. 대한민국과 중국이 피할 수 없는 한판 승부를 펼친다. 십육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한국 축구대표팀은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알라얀 스타디움에서 중국과 이천십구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C조 삼 차전을 치른다. 객관적인 상황은 중국에 유리하다. 현재 양국은 승점이 육 점으로 같지만 골득실에서 중국이 한국에 앞서 있다. 중국으로서는 비기기만 해도 조 일 위가 가능한 반면 한국은 반드시 승리해야 일 위를 빼앗아 올 수 있다. 뉴스 일. 조 일 위가 중요한 것은 토너먼트 대진 때문이다. 조 이 위로 진출하는 팀은 팔 강에서 난적 이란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진다. 이란을 넘는다고 해도 사 강 상대는 일본이 될 것으로 보인다. 그야말로 가시밭길을 걷게 된다. 여기에 조 일 위가 결승전까지 총 십사 일을 휴식하는 데 반해 이 위는 십이 일의 휴식만이 주어진다. 이동 스케줄 역시 조 일 위는 십육 강전만 두바이에서 치르고 팔 강부터 결승전까지 모두 아부다비에서 한다. 급할 것이 없는 중국은 이날 경기에서 수비적으로 나설 것으로 예상된다. 일명 버스를 세운 뒤 라인을 끌어올린 한국의 뒷공간을 노릴 가능성이 크다. 뉴스 일. 중국 슈퍼리그 득점왕 우레이를 앞세운 역습이 한국 수비진을 뚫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. 한국은 선수단의 출혈이 있다. 기성용과 이재성, 이용이 각각 부상과 경고 누적으로 출전할 수 없다. 한국으로서는 중국의 밀집 수비를 뚫어낼 신의 한 수가 필요하다. 가장 확실한 무기인 손흥민의 출전 역시 불투명하기에 황의조와 황희찬, 이승우 등의 어깨가 무겁다.
역대 전적에서는 한국이 십팔 승 십삼 무 이 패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. 공한증이라는 단어까지 생겨날 정도다. 우레이 게티 이미지스 코리아. 그러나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한국은 중국 창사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최종 예선 육 차전에서 중국의 공에 일 충격패를 당한 바 있다. 오늘 경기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중국 축구 팬들의 자만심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다. 한국 수준에서 중국은 방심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다. 오늘 밤이 지난 뒤 외나무다리를 건넌 나라가 한국이길 바라본다.